오늘 시간에는 여호와께서 한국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악한 날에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흩어지게 하시게 됩니다. 그 중에 우리 많은 한국 백성들이, 대부분의 한국 백성들이 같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랬던 시간에 여호와께서 한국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가서 4장 10절에서 마지막 환란 날에 백성들이 흩어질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미가 4장 10절에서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저희 딸 시온은 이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 믿어 깨어 기도한 백성들을 포함해서 택하신 백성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죄를 토해내는 산고를 겪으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고, 그래서 그 죄를 토해내는 고통, 그것이 바로 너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고 또 바벨론까지 이르는 것. 그래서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고 바벨론까지 이르러서 그들의 육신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딸 시온이 이 마지막 환란에서, 그래서 이 1차 환란이 계시록 6장에서 첫째 인을 떼시면서 넷째 인을 떼실 때까지, 그 첫째 인을 떼시면서 넷째 인을 떼실 때까지 그 백성들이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고 바벨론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벨론까지 이른다는 것은 모든 이방 나라들에게 이르는 것이 된다는 사실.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는 것. 그래서 이사야 64장 6절에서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자, 여기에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영과 몸에 죄가 있습니다. 영과 몸에 죄가 있는데 영의 죄는 깨어 기도하면, 예수 믿어 깨어 기도하면 그 복음을 믿는 백성들은 그 피로 날마다 회개해서 씻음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육신에 거하는 죄는 아직 씻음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 죄로 그들의 몸이, 그들의 육신이 모든 이방에 몰려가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들의 죄악이 바람같이 백성들을 몰아가게 됩니다. 그들의 죄악이 백성들을 성읍에서 나가게 하고 들에 거주하게 하고 그들의 죄악이 바벨론까지 모든 이방으로 백성들의 육신을 몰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깨어 기도해도, 깨어 기도를 많이 해도 그들의 육신은 그 육신에 거하는 죄악에 의해서 모든 이방에 몰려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그래서 그 바벨론까지 이르는 것, 바로 그들의 연약한 육신, 그들의 연약한 육신이 성읍에서 나가고 들에 거주하고 바벨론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예수 믿는 택하신 백성들은 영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육신은 몰려가지만 영혼은 얻을 수가 있다는 것. 그래서 이들은 다섯째 인에 나타나게 됩니다. 계시록 6장 다섯째 인에 나타나는 영혼들, 이들은 연약한 육신이 죽임을 당해서, 연약한 육신은 죽임을 당하고 그 영혼을 얻어서 올라온 백성들. 그래서 그들은 깨어 기도했던 예수 믿는 백성들. 그래서 로마서 6장 19절에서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자, 너희 육신이 연약하다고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연약한 육신, 너희가 너희 지체를, 자, 너희 지체는 바로 연약한 육신, 너희 연약한 육신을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자, 부정과 불법에 내준다는 것은 부정하고 불법을 행하는 이방인들에게 내준다는 것. 이방인들에게 내주어서 불법을 행하는 이방 나라에 이르게 됩니다. 바로 바벨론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 백성들의 육신이 연약하고 그 백성들의 육신에 거하는 죄로 그들이 몰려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64장에서 백성들의 죄악이 우리를 바람같이 몰아간다고 할 때 바람같이 백성들이 몰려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고 바벨론까지 이르게 되는데, 이 일이 일어난 이유는 이방 나라들을 일으켜서 그들의 손에 백성들을 붙이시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한국 백성들이 전부 이방 나라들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스가랴 14장 2절에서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이방 나라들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예루살렘이 이 마지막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여기에 우리 한국 백성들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들에게 백성들이 붙여지게 되고, 이방 나라들에게 성읍이 함락되고 가옥이 약탈되고 이방인들에게 부녀가 욕을 당하고 성읍 백성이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정과 불법에 내주고 불법에 이르는 것, 불법을 행하는 바벨론의 모든 이방의 이방 나라들에게 이르는 것. 그래서 우리 한국 백성들이 성읍이 함락되고, 우리 한국 백성들의 가옥이 약탈이 되고, 우리 한국 백성들이 욕을 당하고, 우리 한국 백성들이 모든 이방으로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깨어 기도해도, 날마다 새벽에 나가서 깨어 기도해도, 금식해도, 날마다 봉사를 많이 해도, 주를 위해 죽도록 충성해도 이 환난이 여러분들의 눈앞에서 여러분들의 육신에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이 계시록 6장. 그래서 그 백성들이 바벨론까지 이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바벨론까지 이르는 것이 여호와께서 백성들을 옮기시는 것.
그 백성들이 바벨론까지 이르는 것은 옮기시는 것. 그래서 이 바벨론이 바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계시록 6장에서 바벨론은 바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그래서 이사야 6장 11절에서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자, 성읍들은 황폐하고 주민이 없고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싸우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읍이 함락이 되고 가옥이 약탈이 되고 부녀가 욕을 당하고 성읍 백성들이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특별히 유다의 성읍들이, 유다의 백성들이 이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 한국의 성읍들이. 그래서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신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한국 백성들을 멀리 옮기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백성들이 살던 집에서 나오게 되고 이방인들에게 사로잡혀 가게 되고 이방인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는데 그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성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성읍, 그 환난 날에 시편 118편 15절에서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는 그 환난의 날에 여호와께서 우리 한국 백성들을 멀리 옮기시는 환난 날에 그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의인들은 여호와의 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고 그 아들을 따라서 순종했던 의의 나무들, 그 의인들의 장막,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성이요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이 되겠고, 거기에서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게 됩니다. 우리 한국 백성들이 멀리 옮겨지는 환난 날에 거기에는 기쁜 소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환난의 날에, 그 악한 날에 여호와의 싹이 바로 독생자가 아름답고 영화롭게 되고 독생자를 따랐던 의의 나무들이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됩니다. 이사야 4장 2절에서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 솟아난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 시온에 남아있는 자가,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가 의인들의 장막에서 생존한 자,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는 그 환난 날에 의인들의 장막에서 생존한 자, 그래서 그 기록된 모든 사람이 거룩하다고 칭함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의인들의 장막에서 기쁜 소리를 바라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